여기서 정말 괜찮은 팁을 드릴 텐데 기간이 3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스페인에서 살면서 어떻게 스페인어를 배웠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는 정확히 3년 4개월째 스페인에서 유학 중입니다. 스페인에 오기 전에 스페인어를 아무것도 몰랐고 처음엔 축구에만 전념한다는 마음으로 일상생활에서만 쓸 정도로 가볍게 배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 사유로 축구를 그만뒀고 한국 돌아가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어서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그냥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정확히 책으로만 문법과 단어 암기, 다시 말해 형식적인 스페인어를 딱 6개월 정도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 기억하세요. 아무리 책으로 형식적으로 배워도 사람들이랑 소통을 하지 않으면 배운 게 아닙니다. 배운 것은 써먹으라고 있는 건데 그냥 놔두면 다시 까먹거나 제자리 걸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그 전에 뭘 조금이라도 알아야 들리고 그걸 또 사용할 수 있으니까 딱 공부할 때만큼은 빡시게 하루에 구체적으로 두세 시간 정도 시간 이렇게 잡아놓고 규칙적으로 습관을 만들어 놓고.
제 경우에는 일상에서 많이 쓸 것 같은 단어나 문장을 통째로 외워버렸어요. 제가 봤을 때 스페인어의 어려운 점은
주어마다 동사가 바뀌고 시간에 따라서도 동사가 또 바뀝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무리 많은 단어를 알고 동사를 알아도 그 말을 뱉어보지 않으면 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유학의 장점은 현지에 있으니까 귀랑 발음은 잘 트이게 보장이 돼 있어요. 저는 어린 아기가 처음 말을 배우기 시작하는 것처럼 제가 어린 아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이렇게 겨우겨우 노력 끝에 이제 저는 축구팀에서 운동해서 친구들과 주변 사람이랑 간단히 대화를
시작을 했는데 그 기간이 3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저도 되도 안 되는 스페인어를 하면서 꾸역꾸역 옹알이 수준으로 스페인 사람들이랑 대화를 했는데 Hola, buenas noches. ¿En qué puedo ayudarle? Has hecho el parte?
일단 언어 코스는 같이 온 한국 친구들이랑 했었는데 저희는 한국 친구들끼리 재밌게 배웠지만 막상 같이 있으면 한국어를 계속 쓰니까 서로 어울리지 말자고 그냥 계속 개인 플레이를 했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나라 사람들과 친해지고 그 문화에 완전 적응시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스페인어가 확 는 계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똑같은 버릇을 갖고 있었는데 일단은 그 6개월 딱 공부하고 한 번도 문법책이나 이런 스페인어 책을 한 번도 핀 적이 없어요. 첫 번째로 핸드폰 언어를 스페인어로 바꿨어요. 스페인어로 바꾸면서 모든 세상을 그냥 다 스페인처럼 만들려고 마음먹었고
처음엔 진짜 아무것도 이해 안 됐고 답답했지만 나중에는 결국 다 적응이 됐어요. 한번 바꿔보시면 아시다시피 스페인어가 아니라도 배우고 있는 언어로 바꿔보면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스페인어 드라마도 자막 없는 걸로 보고 예를 들어 엘리트, 라카사 데 파펠, 이비사비스 추천드립니다. 왜 자막을 안 봤냐면 실제로 말할 때는 아래 자막이 안 뜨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안 들리고 이해 안 돼도 계속 반복해서 들었고 그 한 에피소드를 그냥 계속 반복하다 보면 실제로 그 대사가 좀 들려요. 두 번째는 소심한 성격을 버리는 거였습니다. 사람들과 소통할 때 걸림돌은 바로 소심한 성격인 것 같아요. 외국인이어서 너무 부끄럽고
책에서 배운 내용이 일상생활에서는 이게 말하면 틀리겠지 하는 이 두려움 때문에 그리고 또 소극적인 성격 때문에 아무것도 사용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배운 게 아무 소용없죠. 비싼 돈 내고 외국 왔는데 제일 해야 되는 것은 그냥 밖에 놀러 나와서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틀려도 계속 배운 것 내뱉는 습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틀린 거를 고쳐주고 또 도와줍니다. 제가 매일 제일 많이 배운 것은 파티나 축제인 저도 소극적인 성격이고 되게 내성적이어서 사람들이랑 처음에 소통을 못했는데 파티에 나가면 먼저 말을 걸어줘요. 먼저 말을 안 걸어주면 보통 같았으면 그냥 포기하고 집에 돌아오는데 외국인이 먼저 말을 걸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안 걸어줘도 그냥 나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한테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었던 것 같아요. 외국인들은 먼저 다가오면 다 친해질 수 있어요. 얘네들은 적극적이어서. 근데 나쁜 사람이라면 딱 티나니까 당연히 그런 사람들한테는 안 가죠. 그래서 일단 결론적으로는 파티 같은 축제 같은 데서는 부끄럽지도 않게 그냥 저절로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소극적인 성격도 많이 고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계속 질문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땐 사전보다 제일 정확한 답은 현지인한테 질문하는 겁니다. 옆에 친구가 있고 만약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봐야 돼요. 그럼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 설명해주는 친구가 많아요. 사전은 이렇게 형식적으로 글로 나와 있지만 현지인한테 답을 들으면 어떤 상황에서 쓰고 어떤 뉘앙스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그게 장점인 것 같고, 그냥 친구들이랑 계속 놀러 다니고 새로운 사람 계속 만나고 대화를 하면서 사람들이 쓰는 표현이나 사투리, 억양들을 그대로 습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문법이 이해 안 돼도 그냥 넘어가기. 저는 책으로 배울 때는 문법이나 한 문장 이해 안 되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정말 알 때까지 파고들었는데, 하지만 그렇게 해봤자 그걸 쓰는 상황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러니 문법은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지나서 스스로 깨닫고 반복적인 단어나 문장이나 문맥을 계속 듣다 보면 저절로 깨닫는 것 같아요. 말할 때 절대 문법을 신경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말에 중간에 끊기고 말이 느려져요. 일단 처음에 틀려도 그냥 뱉는 습관이 중요한 것 같고, 아니면 문법이 완벽하게 완성된 문장들을 자주 쓸 것 같은 문장을 통째로 외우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완전히 스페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유학 오면 여기서 한국 사람처럼 행동하고 한국 사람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면 스페인의 사람 제스처나 말투, 말할 때 그 태도를 그대로 따라하면 뭔가 회화가 잘 되는 게 느껴져요. 제 단점은 한국말 할 때도 너무 영혼 없이 말하는데 아직도 그런 게 좀 <laughs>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치고 있지만 스페인 사람 표정이나 말투, 제스처를 그대로 따라하고 중요한 거는 한국식으로 표현하라고 하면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를 스페인어로 직역하는 표현
사람 더럽게 많네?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스페인 사람들은. 그러면 비슷한 표현을 비유해서 그 사람들한테 설명해주면서 이게 뭔 뜻이냐 질문을 해서 비슷한 표현을 저한테 알려줍니다. 그럼 그것을 통째로 외워서 나중에 쓰는 거예요.
만약에 현지인과 대화를 못할 경우 한국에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아까 말했던 드라마들 보면서 대사를 한 번씩 따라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정말 괜찮은 팁을 드릴 텐데 팟캐스트 Se habla español 이라고
제 친구들은 주말만 되면 자기 집에 가는데 그럼 저 혼자 맨날 기숙사에 남게 돼요, 주말마다. 그때 또 내 주변 상황을 스페인처럼 만들기 위해서 팟캐스트를 들었어요. 이 채널은 스페인어 말하는 사람들의 인터뷰 내용을 각 에피소드로 인용해서 어떤 사회자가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걸 끊으면서 분석하고 설명해주는데 몰랐던 표현과 각 지역 사투리 그리고 가끔 제가 어려워했던
문법과 궁금했던 내용도 잘 이해시켜줍니다. 제일 좋은 건 그 사회자가 말을 천천히 똑바로 말해서 그걸 쉐도잉하면서 따라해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끝으로 저는 절대 100% 완벽하지 않고 아직도 한국식 표현을 많이 쓰고 발음도 빨리 말하다 보면 새어 나올 때도 많고 왜냐면 스페인어로 모르는 표현이나 단어는 맨날 매일매일 그냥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도 철자랑 말하는 문법이 틀리듯이 스페인 사람도 철자와 문법을 다 틀립니다.
제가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생각하는 건데 어린아이들이 저보다 훨씬 말을 잘해요. 왜냐하면 태어나서부터 스페인어 환경에만 적응하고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근데 걔네한테
문법을 물어보면 걔네들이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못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태어났을 때부터 그렇게 스페인어가 머리에 박혔으니까 문법을 몰라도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말할 수 있어요. 문법을 완벽하게 알고 설명하는 것은 언어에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무리 문법을 잘해도 그 언어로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잘 못하면 무용지물인 것 같아요. 사람마다 악센트와 말하는 방식 그리고 버릇이 있는 만큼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스페인 현지에 있는 것보다 자연스러운 환경을 맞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하루에 그래도 몇 시간만 규칙적으로 공부하고 내가 하는 생각을 스페인 문장으로 계속 생각하고 만들어내다 보면 나중에 유학 왔을 때 곧바로 배웠던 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유리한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적응과 원활한 소통, 얼마나 현지인과 비슷하게 언어를 구사하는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특별 공부 방법은 그냥 문화에 녹아들이고 처음 언어를 배우는 아이처럼 그냥 계속 물어보고 자연스럽게 시간에 맡겨서 그런 식으로 배우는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감사합니다.